네이버 웹툰이 현재 나락을 가고 있음. 하루 만에 마이너스 39%를 찍었다는데 레진코믹스 창립자도 현재 한국 웹툰은 망했다고 일침했음. 10년 전까지만 해도 웹툰 회사들이 다 같이 대한민국의 디즈니와 마블이 되겠습니다 라고 큰 포부를 밝혔는데 지금은 어떤 회사도 근처에 못 간다고 한탄했음. 현재 웹툰 시장은 2차적인 파생이 거의 없다시피 한다고 함. 일본이나 미국 만화와는 달리 굿즈나 애니 등 2차 시장 수요가 없다는 것임. 일본은 드래곤볼만 해도 4천억 원 이상을 안겨준다고 한탄하고 있음. 그리고 나락가는 이유 중 하나가 말도 안 되는 검열로 남성 독자들이 죄다 떨어져 나가고 웹툰 파는 거진 여성 독자들만 남았다는 것임. 예전부터 이런 불만들이 많았지만 더 심해지면 심해졌지 개선은 없었음. 웃기게도 그 검열이 심한 중국도 이걸 검열하지는 않았음.
아이씨.
내 웹이 나락을 가자 블라인드에서도 불만이 터짐. 더 골로 갈 예정이다. 상폐될 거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불법 사이트를 적극 추천하는 모습도 보임. 또 요즘은 다 베끼는 양산형이라며 까는 유저들도 많은데 좀 심하긴 하더라. 이외에도 많은데 너무 많아서 다 못 올리겠다. 현직자도 안에서 어떻게 일하는지 보면 기절할 거라 한다. 내부 분위기도 안 좋다고 함. 그 와중에 조창이라고 쓰셨는데 이거 그쪽 단어인데 나락간 원인 중 하나가 분위기 안 좋다고 한탄하니 좀 웃기네.
네가 사람 새끼냐?